청년의 삶을 바꾼 5월 광주. 80년 5월 저는 공장에서 일하던 소년 노동자였습니다. 제가 들은 5.18은 북한군과 폭도들의 폭동으로 군인들이 많이 죽었다 였습니다. 모든 언론이 그랬고 주변 모든 사람들의 이야기가 그랬기에 저도 동조해 폭도들을 비난했습니다. 언론과 권력에 속았다지만 제가 그 참혹한 피해자들에 대한 2차 가해에 가담했음을 대학에 가서야 알았습니다. 참으로 수치스럽고 죄송하고 안타까워 견딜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 시대의 많은 청년들이 그러했듯 광주를 지키기는커녕 비난했던 부끄러움이 저의 인생 경로를 바꿨습니다. 청년이 받은 충격은 비단 5.18의 실상 그 자체만이 아니었습니다. 보고 듣고 알고 있다고 생각했던 모든 것들을 다시 생각하게 되었고 수많은 사람들의 고단한 삶이 결코 개인의 무능력이나 게으름 때문만이 아님을 깨우쳤습니다. 학살 주역 군사정권에 복무할 수 없어 26살 어린 나이에 검사 임용을 포기하고 인권 변호사의 길을 선택하게 한 것도 5월 광주입니다. 개인적 영달을 추구하던 한 청년을 공정사회 대동 세상을 꿈꾸는 공적 인간으로 다시 태어나게 한 5월 광주는 그래서 이재명의 사회적 어머니입니다. 결코 잊지 않겠습니다. 다시는 이런 국가폭력이 재발하지 않게 하겠습니다. 다음 페이스북 글. 국가폭력 범죄는 공소시효, 소멸시효 배제야. 1980년 5월 23일 오전 당시 광주의 여고 1학년생이었던 홍금숙 씨는 미니버스를 타고 가다 매복 중이던 11 공수요단의 집중사격을 받았습니다. 버스 안에서 15명의 시민이 즉사했고 홍 씨와 함께 크게 다친 채 끌려간 남성 2명은 재판도 없이 즉결 처형당했습니다. 그 외에도 우리 근현대사에서 무차별적 양민 학살, 사건 조작으로 8인을 사형 선고 다음 날 바로 집행해버린 임혁당 재건위 사건과 같은 사법살인, 간첩 조작 처벌, 고문, 폭력, 의문사 등 국가폭력 사건들이 셀 수 없을 정도지만 공소시효 만료로 처벌은커녕 진상규명조차 불가능하고 소멸시효가 지나 억울함을 배상받을 길조차 봉쇄되어 있습니다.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보호하라고 국민이 위임한 권력으로 국민의 생명과 인권을 침해하는 것도 있어서는 안 될 일이지만 시간이 지났다는 이유로 책임을 면제해주는 것은 국가폭력 범죄의 재발을 방치하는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다시는 이 땅에서 반인권 국가폭력 범죄가 발생하지 않도록 누구도 반인권 국가폭력 범죄를 꿈조차 꿀 수 없도록 국가폭력 범죄에는 반드시 공소시효와 소멸시효가 배제되어야 합니다.
다음은 기본소득 뉴스입니다. 이재명 경기도지사가 광주광역시 5개 구 구청장들을 만나 광주, 전남지역 기본소득 지방정부협의회 확대 방안에 대해 논의하는 등 기본소득 정책의 전국화를 위한 본격적인 행보에 나섰다. 이재명 지사는 18일 광주광역시 동구청에서 임택 동구청장, 서대석 서구청장, 김병래 남구청장, 문인 북구청장, 김삼호 광산구청장 등 기본소득 지방정부협의회 회원 지방정부인 광주지역 5개 구 구청장들과 간담회를 가졌다. 이 지사는 최근 젊은 세대들의 불공정에 대한 불만이 과거의 어느 때보다도 심각하다. 가장 큰 원인은 저성장이라며 기회의 총량이 적다 보니 젊은 세대들의 사회 진입도 매우 어려운 상황이어서 갈등도 격화되고 있는 상태라고 진단했다. 이어 불평등 격차를 완화해서 우리가 가진 자원과 기회가 효율적으로 발휘하게 하는 것이 더 좋은 성장과 나은 미래를 만드는 일이고 그 핵심이 기본소득이라는 새로운 시스템이 가능성을 보여준다고 생각한다며 지역화폐로 지급한 1차 재난지원금에 비해 2, 3, 4차 재난지원금은 선별적으로 현금으로 지급했는데 약 3배가 넘는 금액임에도 실제 시장에 미친 영향이나 경제활성화, 주민 연대의식에 효과적이지 못했다고 지적했다. 그러면서 41년 전 5.18 광주에서는 공권력이 퇴장한 상황에서 가장 민주적이고 인간적이고 공동체적인 질서들을 보여줬다. 그것이 대동세상이고 정치와 공동체가 나아갈 궁극적 목표라며 대동세상으로 가는 과정은 결국 강부약이라고 하는 정치 과정을 통해 이뤄진다고 생각한다. 대동세상을 이뤄가는데 기본소득이 중요한 역할을 하리라 본다고 덧붙였다. 이 지사는 또 기본소득이 철저하게 국민적 합의 속에 세밀하게 진행될 것이라는 점을 강조했다. 이 지사는 기본소득이 지상명제는 아니다. 제가 확 저지르지 않을까 걱정하는 분들 계시는데 제가 이것만 하는 것처럼 오해를 안 했으면 좋겠다면서 국민적 합의로 해야 한다고 본다. 논쟁도 하고 공통과제도 만들어보고 지역 특성에 맞는 시도도 해보고 그러면서 국민들이 확신하면 더 확대하고 규모도 키워나가는 과정들을 세밀하게 집행해서 설계해 나가야 할 것이라고 밝혔다. 광주광역시 구청장협의회장인 문인 북구청장은 포스트 코로나 시대와 4차 산업혁명 시대를 맞이해 기본소득은 우리가 나아갈 방향을 알려주는 나침반이라고 생각한다며 구청장님들과 함께 중지를 모아 마음을 모아 기본소득 실현을 위해 힘쓰겠다고 말했다. 이 밖에도 김상호 광산구청장이 제안한 광산구향 시민수당 같은 지역 특성을 반영한 기본소득 정책들을 지방정부협의회에서 적극 검토하고 전국화하기로 했다. 광주, 전남 27개 기초지방정부 중 기본소득 지방정부협의회 회원 지방정부는 광주 지역 5개 구청을 포함한 6개다.
전라남도와 광주광역시는 현재 참여하지 않은 상황이다. 기본소득 지방정부협의회는 기본소득의 필요성에 공감하고 뜻을 함께하는 지방정부가 모인 협의체로 지난 2018년 10월 제40회 대한민국 시도지사협의회에서 이재명 지사가 처음 제안했다. 경기도는 이후 참여를 희망하는 지방정부를 모집해 2019년 4월 열린 제1회 대한민국 기본소득 박람회에서 36개 지방정부가 함께한 가운데 출범 공동선언을 했다. 지난해 박람회에서는 48개 지방정부와 공식적인 기본소득 지방정부협의회 출범식을 가진 바 있다. 지난달 28일 2021 대한민국 기본소득 박람회에서는 75개 회원 지방정부 중 53개 지방정부가 참여한 가운데 창립총회를 열고 기본소득 지방정부협의회를 이끌어갈 초대 협의회장으로 이선호 울산광역시 울주군수를 선출했다. 현재 전북 정읍시와 서울 은평구가 추가로 참여해 77개 지방정부가 기본소득 지방정부협의회에 함께하고 있으며 지난 12일 행정안전부의 행정협의회 구성 보고를 완료했다. 기본소득 지방정부협의회는 올해 안에 사무국을 설립해 기본소득 정책의 보편화와 법적 제도화를 위한 지방정부 간 공동 대응을 본격적으로 추진해 나갈 예정이다.